국민 여러분, 오늘이 무슨 날입니까? 혁명의 날입니다. 혁명의 날. 대한민국을 새롭게 하겠다고 10월 3일 혁명을 외치고 이 자리에 모인 것입니다. 혁명을 하려고 하면요, 5가지 힘이 있어야 됩니다. 첫째는 행정부의 권력의 힘입니다. 지금 우리 윤석열 대통령이 행정부에 장악을 하고 있고 그 힘으로 무너진 대한민국을 다시 자유민주국가로 세워나가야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부정선거로 국회 입법부를 장악한 저 부정선거를 반드시 밝혀내야 행정부 수장이 아니겠습니까? 어저께 과천경찰서에서 수사를 조서를 꾸미는데 경찰이 하는 얘기가 있어요. 경찰이 무슨 힘이 있냐고, 저들의 부정선거 한 거 투표를 열 수가 있냐고, 개표함을 열어볼 수가 있냐고, 왜 힘없는 우리한테 수사를 자꾸 시키냐고 탄식을 하더라 이 말이에요. 그렇다면 행정부 수장인 우리 윤석열 대통령은 부정선거 밝히는 위원회를 조직하라 이거예요. 아니, 경찰도 수사하는 거 자신이 없대요. 힘이 없답니다. 그러면 이번에 우리가 나서야죠. 그런데 행정부가 힘을 하나 가졌는데 그 다음에 입법부 아닙니까? 국회? 국회가 부정선거 해가지고요, 이번에 AI에서 밝힌 거 보니까 52명이 가짜 국회의원이 들어가 있더라고요. 여러분이 가짜들 다 끄집어내야 될 거 아닙니까? 지금 저 입법부 행패를 부리고 있는 저들을 국회를 해산시켜야 됩니다. 그 혁명을 우리가 일으켜야 할 줄로 믿습니다. 세 번째로는요, 저들이 사법부를 아직 대통령이 장악을 못해요. 아니, 한동훈이라는 자는, 아니 뭐 이 사람이 법무부 장관 할 때 한 게 뭐 있어요? 아무것도 한 게 없어요. 아, 이 인간이 아니 국민의힘의 대표라고 수장이라고요? 웃기는 소리 하지 말라고 그러세요. 자기의 사명도 본분도 감당하지 못한 것이 무슨 국민의힘의 대표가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국민의힘이 똥인 거야, 똥인 거.
정신 차려야 대한민국을 혁명할 수 있는 것입니다. 입법부 장악하지 못했죠. 사법부 장악 못했죠. 네 번째는 언론이 힘인데 언론도 장악하지 못했어요. 그러니까 언론도 지금 각급 언론이 거짓된 것만 보도하고 있잖아요. 여러분, 김건희 여사의 그 모의토치스 그 사건은요, 결혼하기 전 사건입니다. 이거는요, 국검 대상이 아닙니다. 아니, 국검을 하려면요, 이 나라의 일을 했던 김정숙이 그리고 문재인 일을 해야 되는 거예요. 아니, 시집 오기 전 걸 국검을 하자고, 아니 국정감사를 하자는 게 말이 됩니까 이게? 그러니까 이 나라의 엉망이야, 엉망. 그래서 혁명을 해야 되는 거예요. 마지막 다섯 번째 힘이 뭔지 아십니까? NGO의 NGO 시민운동이에요. 여러분, 이런 말이 있습니다. 한번 따라해 봅시다. 권력은 광장에서 나온다. 다시, 권력은 광장에서 나온다. 여러분, 우리가 거짓되게 저 박근혜 탄핵당할 때 광장을 빼앗겼기 때문에 탄핵을 당한 것입니다. 거짓된 광우병이라는 것 때문에 광장을 빼앗겼을 때 이명박 대통령이 맥을 못 춘 것입니다. 지금 이 광장을 장악한 것은 우리 전광훈 목사님과 우리 광화문 세력입니다. 어떤 분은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한 사람 뭐 왔다가 뭐 내가 그냥 가면 되지. 아닙니다. 여러분이 이 자리에서 점을 찍어주고 있기 때문에 대한민국을 지켜내고 있는 것입니다. 보세요. 박근혜 탄핵할 때 최순실을 치기 시작했어요. 그러더니 여론을 나쁘게 가짜를 만들어가지고 탄핵을 시켰는데 지금은 윤석열 대통령 옆에 있는 김건희를 쳐가지고 탄핵으로 몰고 가고 있잖아요. 이제는 우리가 이 광화문의 이 광장의 권력이 힘을 써야 되는 것입니다. 다시 모여야 됩니다. 저들은 이미 탄핵을 앞세우기 시작했습니다. 조기 선거를 하겠다고 빌드업을 세워서 계속 밀어붙이고 있어요. 여기에 속아 넘어가서는 안 됩니다, 여러분. 저들은 거짓된 자들입니다. 위선자 자들입니다. 가식된 자들입니다. 이래서는 안 되겠다. 그래서 혁명의 기술을 들고 전광훈 목사가 나온 거예요. 우리가 나온 것입니다.
천만을 우리가 이끌고 가야만 더 이상 이번에 윤석열 대통령 탄핵시키지 않고, 우리가 왜 윤석열 대통령을 대통령 세웠습니까? 우리 광화문 세력은 말입니다, 대한민국을 세우려고 이 자리에 나온 것입니다. 자유민주주의, 자유시장경제, 한미동맹, 기독교 입국론에 의해서 대한민국을 굳게 세우라고 바로 우리가 대통령을 뽑았고 이 자리에 시민운동하기 위해서 나온 것입니다. 그러나도 주사파 더불어민주당과 저 좌파 촛불 시위하는 것들은 대한민국의 체제를 파괴하고 있습니다. 무너뜨리고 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님, 광화문으로 나와야 합니다. 다른 권력은 없잖아요. 광화문의 NGO 권력은 살아 있습니다. 여러분, 다음부터 박근혜 때 나왔던 분들, 박근혜 대통령 탄핵 때 나왔던 분들 다시 모여들어야 합니다. 그리고 이 운동을 위해서 우리 다시 한번 모금하면서 대한민국 살려내야 합니다. 우리가 주저앉아 있으면, 우리가 실망하고 이 자리에 주저앉아 있으면 대한민국은 소망이 없어요. 소망이 없습니다. 다시 광화문 세력이 일어나야 돼요. 일어나야 대한민국 살아납니다. 길거리에서 강도 만난 그 우편에 강도 만난 자를 데려다 치료해주고 주막집 주인에다가 맡기면서 두 렙돈을 줬습니다. 내가 올 때까지 이것으로 이 사람을 돌보라고. 대한민국이 그동안에 강도 만나서 죽게 됐는데요, 사마리아 사람 같은 전광훈 목사가 나타나서 두 렙돈을 줬어요. 그게 뭔지 아십니까? 대한민국에 사는 미래는 자유와 통일. 따라합시다. 자유와 통일. 자유와 통일. 이 두 렙돈을 들고 혁명합시다. 여러분, 욕하지 마세요. 전 목사님이 없으면, 전광훈 목사가 없으면 전국을 이렇게 끌고 갈 수가 없어요. 여러분, 우리 부족해도 함께 해야 됩니다. 실망하고 나오지 못하시는 분들 다시 나와주세요. 이게 나라를 살리는 길입니다. 다시 크게 자유와 통일. 윤 대통령 광화문과 함께하세요. 함께 해주세요. 크게 따라합시다. 대통령님 함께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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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정선거 밝혀내라.
부정선거 조사하라! 조사하라! 감사합니다. 우리는 이겼습니다.